안녕하세요. 저희들은 기후위기 비상행동 화정 모임에서 함께 활동하고 있는 동네 사람들입니다. 저희들은 매주 목요일 이곳 염주 사거리에서 기후행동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광주환경운동연합 회원의 날을 맞이해서 축하의 말씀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2045년 탄소 중립도시 광주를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환경운동연합 옆에서 저희들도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광주환경운동연합 화이팅!
마을에서 기후행동, 광주환경운동연합 활동을 응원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탄소 중립 사회를 앞장서 만들어가는 환경연합 32주년 축하합니다.
기후위기 행동에 가장 선도적으로 앞장서는 광주환경운동연합, 지구를 살리는 선봉장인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지구의 희망입니다. 광주환경운동연합 화이팅! 화이팅!